한번 마이크 좀 한번 넘겨줄까 하는데 괜찮을까요? 자, 가만, 가만히 있어봐. 빨리 나와보세요. 빨리 나와보세요. 어, 요거 좀 <laughs> 많이 주시면 되니까. 예. 이거, 이거 가방 하나 줘. 가방 하나. 봐봐, 언니가 딱 보기에도 돈이 있어 보이잖아. 어, 가방 하나 줘. 자, 우리 언니 다음 바턴이어서 우리 금비 선생님. 응. 자, 올라오세요. 위로 올라오세요. 가방. 사랑해. 자.
사랑이 비 맞을 때 불어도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알 수가 있나. 따뜻한 사랑 당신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날 사랑했나요? 왜 날 미워했나요? 우선 내 사랑 해주세요. 사랑 비를 맞아요. 어서! 사랑이 비 맞을 때 울어도 남지 몰라. 눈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가 있나. 딱 한 사람 다시 와요. 내 눈물 있는데 내 사랑이 나요. 내 눈물이 나요. 우산 우산 헤어지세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
자, 앵콜, 앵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앵콜. 앵콜 박수! 그렇지. 야, 저 문주란 씨 아시죠? 문주란 씨예요. 예, 거기 거리가 멀어서 그런데 엄마 그렇지 재즈 누가를 크게 떠봐요. 예, <laughs> 사복을 입고 와가지고. 예, 예, 자, 한 곡만 더. 어? 한 곡 앵콜. 응? 앵콜 무슨 망향, 배성의 배성, 어, 배성의 망향. 야, 때려 죽인다. 아. <laughs> 아니, 지랄하고 노래만 했나봐. 어디서 지랄하고. <laughs> 어, 아, 난 문주란 씨가 나오는 줄 알았네. 이제 사실 밤에 눈을 감고 들으면은 문주란입니다. 예, 알죠, 엄마? 예, 동숙의 노래 너무나도 그리워. 아주 그냥 좋. 어서 오세요. 야, 이제 또 오시고, 네, 네네, 어서 오세요. 자, 망향 준비됐어요? 자, 갑시다. 으이.
고향이 그리워서 고향이 그리워서 깊은 별을 보고 가는 길을 보고 사무친 누구든지 다정한 내 친구들 내 이름 다 잊겠네. 까만 잊었겠네.
아, 아, 내 고향, 내 살던 고향, 언제 가보나. 고향이 어디냐요? 고향이 어디냐요? 밤마다 별 보고 갈 길을 보네. 배불리 먹는다고 행복이 아니에요. 좋은 옷 입는다고 부자가 아닙니다. 아, 내 고향, 내 살던 고향, 언제 가보나. 감사합니다.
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야, 땀나? 땀나지? 아. <laughs> 저기, 어, 어, 언니도 한번 하고. 왜? 안 해? 어.